여러분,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 믿기 힘드실 겁니다. 한국을 향해 수출 규제니 뭐니 하면서 오만하게 굴던 일본이 지금 완전히 무릎 꿇고 있거든요. 중국이 던진 단 한 방, 희토류 수출 차단에 일본의 첨단 공장들이 줄줄이 멈춰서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규모 육 점 구짜리 강진이 연달아 터지면서 원전까지 흔들리고 있고요. 더 충격적인 건 일본이 그렇게 자랑하던 안전신화가 전부 조작된 데이터 위에 세워진 거짓말이었다는 게 들통났다는 겁니다. 믿었던 미국마저 냉정하게 등을 돌린 지금 일본이 마지막으로 손 내밀고 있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그동안 깔보던 한국입니다. 도대체 일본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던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됐습니다. 중국이 일본을 정조준해서 희토류 수출을 완전히 차단해버린 거죠. 희토류가 뭔지 아십니까? 반도체, 전기차, 첨단 무기 만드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핵심 광물인데요. 전 세계 희토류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이 쥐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이걸 일본한테 안 준다는 거예요. 수출 허가 신청 자체를 아예 받아주질 않고 있고 제삼국을 통한 우회 수입마저 차단하는 secondary 보이콧까지 예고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치명적이냐면요. 일본의 반도체 공장, 전기차 공장들이 재고 바닥나면 그대로 문 닫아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실제로 도요타를 비롯한 일본 주요 기업들이 지금 비상이 걸렸거든요. 일본 정부는 당황해서 중국한테 항의도 하고 난린데 솔직히 뾰족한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동안 일본이 미국 편에 서서 중국 때리는데 앞장섰거든요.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하고 대만 문제에 개입하고 중국 겨냥한 군사동맹 강화하고요. 중국 입장에선 너희가 먼저 시작했잖아, 이런 거죠. 그래서 이번 희토류 봉쇄는 단순한 무역 보복이 아니라 일본의 급소를 정확히 겨냥한 정밀 타격입니다. 일본 언론들도 인정했어요. 중국이 일본 경제의 아킬레스건을 찔렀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일본이 중국한테 당하고 있을 때 믿었던 미국은 뭘 하고 있을까요? 일본을 도와주긴커녕 오히려 일본 주머니를 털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은 미국이 당연히 자기 편을 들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한미일 동맹 강화하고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도 올려주고 미국 무기도 엄청 사줬거든요. 그런데 막상 중국이 희토류로 일본 목을 조르기 시작하니까 미국의 반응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그거 너희 문제야. 우리도 바쁘니까 알아서 해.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한테 더 많은 방위비 내라고 압박하고 무역장벽 없애라고 협박까지 하고 있어요. 미국 우선주의 앞에서 일본은 더 이상 보호받아야 할 동맹이 아니라 돈 뜯어내야 할 호구가 된 겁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일본이 관광객들한테 벌어들인 돈이 고스란히 미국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른바 디지털 적자라는 건데요. 일본 사람들이 구글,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쓰면서 내는 돈이 작년에만 칠조 엔, 이 돈으로 칠십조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관광으로 번 돈은 오조 팔천억 엔밖에 안 돼요. 아무리 관광객 유치해도 미국 아이티 기업들한테 빨려나가는 돈이 더 많은 거죠. 한국은 어떠냐고요? 한국은 네이버, 카카오 같은 자체 플랫폼이 있어서 디지털 적자가 일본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일본이 디지털 주권을 완전히 미국한테 내줬다는 증거죠. 과거에 일본이 라인 빼앗으려고 난리쳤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기네는 제대로 된 메신저 하나 없으니까 한국 네이버가 만든 라인을 국유화하려고 했던 거예요. 결국 일본은 중국한테는 희토류 막히고 미국한테는 돈 뜯기고 완전히 샌드위치 신세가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충격적인데요. 일본의 악몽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본 열도를 강타한 연쇄 지진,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거든요. 일본 정부가 국민들한테 숨겨왔던 것, 지금 공개합니다. 올해 일월 새해가 시작하자마자 일본 열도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규모 육 점 구짜리 강진이 혼슈 지역을 강타했고요. 며칠 뒤에는 또다시 규모 육 점 오의 지진이 같은 지역을 덮쳤습니다. 이 진동이 얼마나 강했냐면 바다 건너 한국 부산, 울산에서도 건물이 흔들렸다는 신고가 빗발해쳤어요. 산사태가 일어나서 민가를 덮쳤고 자동차만한 바위가 도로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신칸센은 전면 운행 중단됐고 수천 명이 대피소로 피난 가야 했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 지진이 일본의 원자력 발전소를 직격했다는 겁니다. 지진 발생 당시 씨씨티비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퍼졌는데 원자로 건물이 흔들리는 모습이 그대로 찍혔어요. 이십오 년 전 후쿠시마 악몽이 다시 떠오를 만큼 아찔한 장면이었죠. 일본 정부는 또 습관처럼 방사능 유출 없다, 안전하다 이렇게 발표했는데 국민들은 더 이상 안 믿습니다. 왜냐면 충격적인 사실이 터져나왔거든요. 일본 원전의 살 안전 데이터가 조작됐다는 게 들통난 겁니다. 시즈오카현 하마오카 원전 재가동 심사 과정에서 담당 직원이 내진 설계 기준 데이터를 고의로 축소해서 제출한 거예요. 기준 지동이라는 게 이게 원전이 버틸 수 있는 지진 강도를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수치입니다. 이 직원은 더 강한 흔들림이 예상되는 데이터를 일부러 빼고 통과하기 쉬운 수치만 골라서 냈어요. 회사 내부에서도 의문이 제기됐지만 원전 재가동 서두르려는 상부 압박에 묻혔다고 합니다. 결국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십이 년간 진행한 심사를 전면 백지화했어요. 일본의 안전신화, 거짓말이었던 겁니다. 거기다 후쿠시마 원전에서는 오염수 차단용 냉각장치가 고장나는 사고까지 터졌습니다. 네 시간 동안 냉각이 중단됐는데 도쿄전력은 또 문제 없다고 우기더라고요. 국민들은 이제 정부 말을 한마디도 안 믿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이 목숨 걸고 포진하던 반도체 굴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전히 물거품 위기입니다. 그 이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일본이 수십조 엔을 쏟아부으며 포진하던 반도체 프로젝트 라피더스 아시죠? 이 이 나노미터 최첨단 반도체를 직접 생산해서 한국, 대만 추월하겠다고 큰소리쳤던 그 프로젝트요. 그런데 이 공장을 어디에 짓고 있는지 아십니까? 하필이면 지진이 가장 심한 북단 홋카이도입니다. 며칠 전에도 홋카이도 아사히카와 인근에서 규모 오 점 이의 지진이 터졌어요. 전문가들은 이게 더 큰 지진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정이 얼마나 예민한지 아시죠? 나노 단위 작업인데 미세한 진동만 발생해도 웨이퍼 전량 폐기해야 됩니다. 실제로 이번 강진 때 혼슈 지역 반도체 공장들이 비상정지했어요. 대만 티에스엠씨도 일본에 공장 짓고 있었는데 이번 지진 보고 투자자들이 여기서 제대로 된 사업이 가능하겠냐 하며 회의적으로 돌아섰다고 합니다. 거기다 중국이 희토류 막아버렸잖아요. 공장 지어봤자 원재료가 없으면 아무 소용 없는 겁니다. 일본의 반도체 꿈 완전히 끝났습니다. 한국은 어떠냐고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 칠십 퍼센트 이상 장악하고 있고요. 시스템 반도체에서도 파운드리 시장에서 빠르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과거의 영광에 매달려 헤매는 동안 한국은 이미 다음 세대 기술 표준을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쯤 되니까 일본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그토록 오만하던 태도가 싹 사라지고 이 한국한테 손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언론들이 직접 인정한 충격적인 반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일본 언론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독도 도발이니 뭐니 하면서 한국 자극하던 정치인들한테 일본 언론이 먼저 브레이크를 걸기 시작한 거예요. 니케이 신문, 일본 최대 경제지 중 하나인데요. 여기서 다카이치 총리한테 직접 경고했습니다. 지금 한국 건드릴 때가 아니다. 미국, 중국 사이에서 한국 협력이 절실하다고요. 심지어 다카이치 총리한테 현실주의자로서 한 단계 높은 판단이 요구된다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례적이냐면 그동안 중도 우파 성향으로 한국한테 비판적이던 니케이가 이렇게 유화적으로 나온 적이 없거든요. 일본 경제가 그만큼 전락하다는 증거입니다. 실제로 일본 내부에서는 한국과의 관계마저 악화되면 버블 쇼크급 경제 위기가 온다는 공포가 확산되고 있어요. 중국한테는 자원 막히고 미국한테는 돈 뜯기는 상황에서 한국이라는 마지막 보루마저 잃으면 진짜 끝이라는 거죠. 아이엠에프조차 이천이십육 년에 일본 경제가 인도한테 추월당해서 세계 오 위로 추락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수출 규제 운운하며 한국 압박하던 일본의 모습은 이제 없어요. 오히려 한국 눈치 보면서 우리 심기 건드리지 않으려고 극도로 조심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완전히 바뀐 겁니다. 일본이 과거의 영광에 매달려 제자리 걸음하는 동안 한국은 첨단 기술의 중심이 됐고요. 이제 동북아시아의 진짜 주도권은 한국이 쥐고 있습니다.
일본이 마주한 지금의 현실, 이건 단순한 일시적 위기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누려온 번영의 유효기간이 끝났다는 냉혹한 신호입니다. 중국의 희토류 봉쇄, 미국의 냉정한 배신, 연쇄 지진과 원전 조작 스캔들까지 사면초가에 몰린 일본이 마지막으로 의지하려는 곳이 바로 한국이라는 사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본의 이런 저자세가 진심일까요? 아니면 또다시 계산된 전략일까요? 그리고 한국은 일본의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